오늘은 무화과 머시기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궁금한 제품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일단 파데 발라줄 거예요. 저는 섞어 바르는 거 좋아해요. 건성이라 겨울이 다가오면 피부 메이크업에 더 신경 쓰는 편이에요.
스패출러 필수라는 소리예요.
야무지게 펴줘요. 립밤도 미리 미리 발라요. 뾰루지 가리기엔 팟컨실러만한 게 없어요. 마를 동안 렌즈도 껴줘요. 피부도 같이 파우더로 구워요. 최애 팔레트 두 개 나올 건데 단종되면 절대 안 돼요. 이거 베이스. 지금부터 바르는 곳까지 다 내 눈임. 요 붉은기 있는 컬러로 쌍꺼풀 라인 잡아줘요. 쌍테 안 붙여도 라인이 선명해 보임. 부자연스러워 보여도 블렌딩하면 돼요. 아이 라인도 그립니다. 아직 꼬리 빼지 마요. 마를 동안 눈썹도 찹찹 그려요. 어두운 섀도우로 라인도 블렌딩해요. 짤막한 속눈썹도 뷰러로 찝고 미리 픽서도 발라요. N번째 구매한 테무산 가닥 속눈썹이에요.
테무산이라 길이 재단 좀 해줍니다.
뷰러로 애기 궁뎅이 다루듯 살살 찝어줘요. 속눈썹에 맞춰 라인 그려줘요.
이렇게 하면 그리는 대로 눈라인 자연스럽게 올릴 수 있어요.
마스카라 후에 내 속눈썹이랑 연결해줘요. 꼬리도 블렌딩 필수예요. 쉐딩도 하는 만큼 내 얼굴이에요. 아, 이 블러셔 사랑해요. 누디 메이크업에 찰떡이거든요. 하이라이터도 올려줘요.
볼따구는 스킨 톤 하이라이터 올려줄 거예요.
이제 립을 죽여줘요. 이 립도 내 사랑이에요. 쿨 톤들 다 모이세요. 없으면 서운한 글리터도 좀 얹을게요. 끝! 어때요? 구워진 거 같나요?